올 시즌 사직 야구장에서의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문득 시즌이 끝난 야구장의 모습이 궁금해져서 사직 야구장을 찾았습니다.
아, 이현민 씨 아닙니까?
사람 잘못 봤습니다.
어, 사직의 아들 이현민 씨 아닙니까?
네, 그런 사람 아니요.
<laughs>
왜 철거 안 하노, 이거? 야구 끝났는데. 어? 왜 철거 안 해? 야구도 못하면서.
아, 여기 주말 바이브 좋네.
선수들 걸린 거 한번 보자. 김원중.
여기 김원중이랑 전준우를 이렇게 의도하고 걸었을까?
그치? 야수의, 야, 야수의 팀, 야수의 주장 깨고, 야구의 투수의 리더.
팀장이랑 대표랑 투수 리더.
어, 이런 느낌이지. 올 시즌 제일 못한 놈 둘이 모여있네. 보이지? 나승엽이랑 손호영. 이 two shot 봐라. 아니, 얘네가 알고 two shot을 이렇게 잡아놨네. <laughs> 올해 딱 범인이라고 둘이 딱 이렇게 잡아놨네. 달고 난다.
어, 맛있겠다. 이 경기장 view 한번 볼까?
어, 볼까?
야, 이제
시즌이 이렇게 끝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그렇다, 그치?
텅 비어 보여?
어, 뭐라 말해야 되나, 이 감정을.
공허해? 허전해?
씁쓸하고
음, 마무리가 이러다 보니까 좀.
그런 감정. 음. 나는 올해 여기서 가을야구 할 줄 알았어.
음, 나도. <laughs>
근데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노?
조그만하게 빈 그라운드가 보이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실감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롯데가 뭐 야구를 잘했던 적이 있던가요? 가을 야구를 못 가는 거야 롯데 팬이라면 다 익숙한데 올 시즌은 그것을 뛰어넘는 어떤 상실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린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인가 하는 무력감도 들었습니다.
저거 봐봐. 우승을 기원합니다.
한계를 넘어 우승. 안 그래도 롯데 마케팅팀 침울하다더라.
그러니까 이, 음. 이것도 봐. 피카츄 콜라보 얼마나 귀여워. 근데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진 것 같아.
괜히 씁쓸하네. 그냥, 그냥, 그냥 경기 없는 날에 경기장일 뿐인데.
그러니까. 어. 쓰레기도 씁쓸하죠?
<laughs>
우리가 주술까?
야구만 잘했어 봐라. 야, 이런 것들도 다 팬들 좋아하라고 마케팅 한다고 이렇게 달아놓은 거잖아. 야, 아무 소용이 없어졌네.
이게 그거지, 가나 초콜릿.
어, 가나 초콜릿. 이거 유, 유니폼 이뻐.
응? 경기장 잔디에 물 준다.
어디 보자. 와, 저 물, 물 보이네.
어.
물줄기. 야구는 끝나도,
관리하나 보다, 그지?
어, 야구는 끝나도 세상은 돌아가네. 물 주고 있는 저분들 마음이 어떨까?
기계 아니야?
티처럼 말할 거야. 사람이겠지.
<laughs> 아니, 그냥 도는 것 같은데. 스프링클러처럼.
아휴.
내년은 좀 다를 것 같아?
올해 하는 것만 봐선 전혀 기대가 안 되네. 그리고 내년에 만약에 잘한다 한들 올해처럼 되지 말란 법이 또 뭐, 뭐가 있노? 어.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laughs> 우리한테 에어백 <laughs> 심하게 깔았다.
그러니까. 아버지랑 아들. <laughs>
음, 보기 좋네.
어, 너는 롯데로 오지 마라.
야구하는 아가들이 많이 보인다.
어, 나도 어릴 때 많이 했어, 여기서. 헉, 뭐야, 타격코치야, 뭐야. 와. 오, 잘 치는데?
어.
안 하지, 지금, 자이언츠 샵.
어. 그럼 여기서 일하고 이러시던 분들은 시즌 끝나면 다 어디 갈까?
이거 하네?
이거 하나.
어, 하고, 문 열었네.
어, 맞네.
어. 저, 저거다, 저거. 이거 이쁘지 않나? 어느 게 이뻐 보여?
나는 검은색이.
이거? 난 이건데. 아니, 이게 약간 좀 옛날 느낌 난, 옛날 느낌 나서 좀 좋아.
아, 옛날 그런 거야? 아, 어, 그러네. 이쁘네.
어.
응.
옛날 마크도 있고. 이것도 야구만 잘했으면, 어.
그러니까 씁쓸하네. 이 유니폼 되게 씁쓸하네.
야구만 잘했으면, 이, 이건 가을에 입으라고 만든 가을 잠바거든.
그러게.
입을 일이 없어.
커 보이는데.
맞잖아.
<laughs> 어, 이쁜데?
오, 이쁘지?
어,
오, 괜찮은데? 오, 괜찮아.
이쁘다.
응.
아유, 이렇게 잘 뽑아놓고 팔, 팔지를 못하고 어떡하냐.
밑에 지퍼도 있고, 이렇게.
어, 좋다.
이쁘다. 이 로고를 진짜 좋아해. 이쁘지 않나?
어, 이 로고 너무 이뻐.
어, 옛날 거인.
음.
어, 여기도 있다, 로고. 보여?
음. 오, 이거 이쁘다.
어, 저기 안에 사람들 되게 많았다, 이가.
응, 응.
야구 떨어지고 경기도 없는 날에 저 정도 사람이 있는 거면 야구만 잘했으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와, 뭐다.
어, 바보들이다, 바보들.
진짜.
이렇게 좋아해 주는데. 빵이나 하나 사갈까?
오, 꼬깔콘. 와, 꼬깔콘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아, 이, 이게 새로 나온 건데 여기에 치어리더 스티커가 있어.
마셀이랑 메이플볼. 아, 그, 걔구나.
아, 하나 먹어볼까?
그래라.
아, 치어리더들은 잘못이 없잖아. 이거다. 키링 있는 거.
아, 아, 진짜 있네.
가나 초콜릿 키링 있는 거. 응.
빼빼로? 빼빼로.
가나 초콜릿이고 이건 빼빼로고. 어, 어.
빼빼로도 키링 있네.
아, 아몬드 하나? 아, 하, 그냥 빼빼로 아몬드.
누드 하나 적혀있. 아몬드 하나, 그냥 빼빼로 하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으세요?
아, 네네.
뭐 유튜브 같은 거 하세요?
유튜브 새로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요?
네. 인형도 있네.
그러네.
저 콜라보인가 보네요, 디즈니.
네. 팔천구백 원이요?
네.
여기다 끼워주시고
귀엽다.
응, 귀엽다.
처리됐습니다.
근데 저게 막 야구를 잘해야 좀 의미가 있을 텐데
네. 그러게 말이에요. 초반에는 그래도 삼 위 유지하면서 잘했는데 데이비슨이 나간 이후로 뭔가 좀 맛이 갔어요.
<laughs> 맞아요.
예.
왜 실패한 것 같아요?
글쎄요. 제 생각에는 뭐 일단 데이비슨이 나간 게 문제죠.
네. 데이비슨 하나만으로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보통.
제가 볼 때는 그 전술, 뭐 전술이라고 해야 할까, 그 전술이란 전술도 그렇고 특히 수비도 이번 시즌에서는 좀 약해 보였기도 했고요.
네. 전술, 작전. 네. 수비요. 음. 근데 수비가 뭐 올해 일이 아니잖아요, 그게.
뭐 그야 그렇긴 하지만 올해는 유독 더욱 아쉬워 보였어요.
<laughs> 매년 아, 네, 네.
왜냐하면 초반엔 잘했는데 후반에 갈수록 내려치니까.
음, 매년 이렇게 시즌 끝나면 겨울 되면은 뭐 수비 연습 한다고 하고 막 마무리 캠프 가서 열심히 한다고 하고 하는데 매년 돌아오면은 수비는 똑같고 또 똑같고 뭐 말만 열심히 한다고 하는지.
도돌이표죠 뭐.
저도 야구 좋아해가지고.
뭐 저도 일하면서부터 좋아했고 초등학생 때도 좀 좋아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때는 야구가 인기가 많아서
어,
네.
제가 초등학교 때는 김해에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롯데 선수들이 제가 있던 초등학교 와서 사인회까지도 열었을 정도였는데
어, 와, 정말요?
오.
저도 김해 살았었는데 그 어방동인가?
어, 어방동이면 그 인제대학교 그 근처요?
맞죠? 그 근처에 삼성초등학교라는 초등학교를 나왔는데, 네.
아, 삼성초등학교 저도 그 거기 나왔는데요.
네.
어, 진짜요?
삼성초, 어방초.
어.
삼성초에 있다가 어방초에 전학 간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삼성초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학생이 너무 많아서 어방초를 새로 지었어요.
음.
그래서 어방초를 이렇게 학생을 나눴는데 제가 그 팔려간 학생들 하나 <laughs> 그래서 반반.
아, 그랬나요? 음. 아, 그랬군요.
삼성초에는 야구부가 있었어요.
예, 예, 알죠, 알죠.
예, 야구장 운동장이 엄청 크고 그래가지고 삼 학년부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일 학년 때 추방당해가지고 <laughs> 제 인생이 바뀌었을 수도 있겠죠.
지금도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laughs> 음, 그래.
만약 야구부 들어갔으면. 등교하면은 삼 학년 형님들이 빠따부터 맞고 있어요. 엎드려 받쳐 해가지고 야구장에 야구부.
아, 그때는 좀 그런 게 있었죠.
네. 나는 등교하는 길인데 이제 선배들은 엎드려 받쳐가지고 방망이 맞고 있고.
실례지만 몇 학년도에 입학하셨나요?
네.
저희가 이천오 년에 입학했거든요.
저, 아, 저는 팔십구 년생이라서 구십 한 오, 육 년 됐겠네요.
아, 아, 그러면은 저보다 십 년 선배시고요.
네. <laughs>
네.
근데 고향은 사직이고, 사직에서 태어났다가 김해 조금 살다가 다시 부산 오고 이렇게.
음, 그러셨군요.
여기가 고향이에요, 저는. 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
아, 예, 저도요.
<laughs> 혹시 나승엽이랑 레이스를 좋아하시, 좋아하셔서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
<laughs> 안 나게 잡았어.
음, 뭐, 아무래도 롯데 자이언츠에 애증이 있으니까, 특히 저는 레이예스 팬이거든요.
아,
아,
저번에 사진도 찍었는데 보실래요?
어?
네.
모자이크 하든 말든 알아서 하시고, 저는
네. <laughs>
<laughs>
크게 상관없어요, 여기요.
와, 와, 레이스다.
우와.
네.
아, 출근길 이런 건가요?
어, 그때가 그 창원에서 경기 했을 때인데, 그때는 그 롯데 자이언츠 선수들이 여기 사직구장에 모여서 출근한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떠나기 전에, 원정길 가기 전에,
아,
예, 때마침, 예, 특히 에스파뇰어로 얘기하니까 더 반가워하더라고요.
맞아요. 아, 와, 어?
아, 스페인어로 할 줄 아세요?
어, 그냥 진짜 기, 기초적인 것만.
올라, 이런 거.
어,
Hola나 buenos días, 뭐,
와.
와.
그 사람이 베네수엘라 출신이니까요.
네네네.
아, 에스파니, 그 스페인어를 쓰는구나.
네.
음.
근데 시즌 끝났는데도 계속 일을 하시네요?
음, 뭐, 일단은 오늘 손님 받는 거 말고도 저기, 저, 저거, 유통기한 그거, 유통기한 점검도 하고, 그거 유통기한대로 다시 배열도 맞추고 그랬거든요.
네. 어.
아, 그럼 계속 오픈을 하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 이거 오픈을 계속 해요? 여기 이 가게를?
뭐, 가끔은 열 거예요.
음.
네.
어.
그리고 시월 달에도 그 불꽃야구인가 원래는 내일 하기로 했었는데 그게 우천
아,
아,
취소가 되어가지고
아,
아,
그게 시월 달로 연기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아,
그때는 열 거예요.
또 열고, 아, 그때 또 관객들 많이 올 테니까.
아,
네, 그렇죠.
아,
아, 아.
그래서 시월 달 건 미리 뺐고요.
아,
뭐 시월 달 거 미리 뺀 거 예를 들면 여기 있고 뭐 하나 챙겨가실래요?
아, 어, <laughs> 잠깐. 와, 하나, 하나 공짜로 받았어.
예. 뭐 더
이거 너무 방해 많이 하지 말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일하면서 뭐 이런 것들은 뭐 공짜로 챙겨갈 수 있으니까 일하면서.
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재밌게 얘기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저도 오랜만에 손님이 이렇게 길게 얘기하니까 그래도 시간 더 잘 가고 저, 저야 좋죠. <laughs>
<laughs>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안녕히
예, 안녕히
또
계세요.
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아요. 계세요.
네. <laughs>
저 꼬마 대박. 간다, 간다. <laughs>
왕, 멋지다.
와, 멋있어. 쌍둥이인가?
<laughs> 우와, 섰어.
어, 폭주족인데? 사직 폭주족인데?
<laughs> 멋지다 하는 순간 섰어.
어. 와, 이거 봐. 우리 롯데가 못하는 우승, 동래구 리틀 야구단이 우승했네. 대신 우승해줬다. 예전에는 여, 여기서도 표 팔았거든?
응,
그러니까 예전에는 앱으로 안 하고 진짜 현장 발권을 해야 되니까 삼 루 쪽 매표소가 여기고 일 루 쪽 매표소가 있었어.
응, 응, 응,
근데 여기서 막 발권하고 막 그랬어. 그럼 이제 여기에 앉아있던 누나들이 막, 어, 몇 장 드릴까요?
응,
뭐 이러면은 주고, 몇 장, 성인 몇 장 주세요?
응,
뭐 이렇게 몇, 몇 루 쪽으로 드릴까요? 이러면 일 루 쪽에 뭐 화면이 보여.
응.
그럼 몇 열, 몇, 몇 블럭, 몇 블럭 몇 열 주세요?
아, 아.
이렇게 하면 하고.
보여?
와, 어, 와.
안에? 아, 보인다.
여기가 좌익수 쪽. 텅텅 빈 더그아웃. 그리고 관객석. 와, 이렇게 이쁜데. 올 시즌 역할을 다한 사직 야구장. 올해는 더 이상 경기가 없어. 조용한 야구장은 좀 안 어울린다.
응, 맞아.
좀 느낌이 이상해. 그렇게 시끌벅적했던 야구장이 이렇게 조용하잖아. 그거 있잖아, 약간 콘서트장. 그래서 와, 어, 텅 빈 콘서트장 그런 느낌처럼.
텅 빈 것처럼. 응.
저런 조명등도, 조명등의 역할이 뭐겠어?
어.
스타들을 비추기 위한, 스타를 빛나게 하기 위한 거잖아. 근데 우린 스타가 없어. 야구장 이 글자 너무 예쁘지 않나? 예쁘지?
응.
어. 그리고 예전에는 저기 야구장 정문 있잖아.
응.
입구 정문. 저쪽에 농구 골대가 있었어.
어.
그래서 농구하러도 되게 형들이 많이 왔었어.
어.
약간 그 진짜 말 그대로 종합공원 이런 느낌? 야구장은 우리한테 되게 큰 의미잖아, 그지? 나한텐 특히 더.
응.
<laughs>
우리 말고 오빠.
넌 없어?
어. 그냥 야구장이지 뭐.
난 야구장 옆에서 바로 태어났으니까.
뭘?
뭐하니?
뭘 자꾸.
야구장 바로 옆에서 태어났다니까. 운명이었던 거야, 야구랑 나는. 아유.